제국은 도시 프로젝트, 성벽 수리, 공성장비 건설 속도가 조금 빠른 그런 것이고 나머지 다 영향력이 있죠. 확인하시면 돼요. 일단 이거 음성들도 바꿀 수 있...
Ladders up! Hold your position! Form a ring!
있는데
Form a circle! Make a line! Side by side!
뭐 이런 게 좀 좋은데? 뭐 이런 거 설정하는데 시간 오래 쓰지 맙시다. 그리고 제가 항상 설정할 때 초반에 이제 갖고 있었던 그 원래 제가 설정하는 방식인데 자유민, 그 다음에 승마술, 어머니 아버지거든요 이건. 그 다음에 승마술, 대장간, 정찰병, 점점 커가죠. 토지, 약탈자. 이름은 주몽의 이름을 따서 악몽으로 하겠습니다. 난이도는, 난이도 이름이 좀 바뀌었더라고. 그죠? 배너로드로 하면 이제 가장 어려운 난이도인데 이게 이동할 때 좀 막 시간이 좀 오래 걸리고 이런 게 있으니까 지도의 이동 속도랑 징병 난이도 정도는 좀 쉽게 해서 편하게 이동하는 여러분들 지루하지 않, 않게. 샷건님 안녕하세요. 추러스 마이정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민수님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이거 비활성화를 클릭해야지만 안 죽는 걸 거야 아마. 그죠? 네르체스의 우행 이벤트 뭐 해갖고 가야 되지. 가문명을 뭐, 고구려. 처음에 어떻게 했지? 나 왜 맨날 기억을 잃어버리고 시작하냐? <laughs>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안 나. 안녕하세요 페버님 반갑습니다. 가볼까? 여행의 시작입니다. 자, 처음에 시작하면 이제 포로스에서 시작을 하는데 이 미니맵 모드를 추가해서 왼쪽 위에 보면 미니맵이 보이죠. 아직은 제가 굉장히 쪼렙이라서 여러분들 이런 애들 잡는데 좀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습니다. 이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는 게 좀 달달하더라고. 야스! 어? 딱 봐도 딱 뭔가 이런 걸 거렁뱅이로 표현하는 게 아니라 그거지. 발굴되지 않은 흙 속의 진주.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비싸? 뭐야? 역해라 그런가? 뭐야, 왜 이렇게 비싸? 삼천 원? 뭐야? 튕겨. 아, 저거 누르면 튕긴다. 아, 왜 이러는 거야? 왜 자꾸 튕기는 거야? 아, 왜 그래? 아, 왜 자꾸 튕기는 거야, 여기서? 그러는 거야? 아, 왜 튕기는 거야? 아, 왜 그러는 거냐고. 진심이거든요, 저는. 난 마블의 진심이라고. 못 도망가지? 어, 씨발, 뭐야? <laughs> 아, 뭐야, 간지짱. 포스팅 thank you. 아, 마침 잘 오셨습니다, 난민 여러분. 오씨. 아니, 내 말 느려갖고 안 돼! 안 돼요, 여기. 아, 튕겼네? 야, 처음 다시 하자. 어, 튕겨갖고 이거 된 건가? 대장한테 가야 되는 건가? 가리, 가리오스한테? 된 거니, 혹시? 집단에서 인기도 있어? 어, 탈영학이네. 반란도 돼, 이거? 아, 아, 나 한손 능력치 일도 안 되는데? 어, 기마병. 오. 가자, 제국군이여. 상대는 다탄이야. 가자, 제국. 영 점 일의 명성? 야, 명성 너무 조금 얻는데? 선생님, 명령이 하달되었다. 고지를 점령하라. 야, 애들 오른쪽에 있는데 왜 왼쪽으로 와? 야, 섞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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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여. 자, 유인해놨습니다. 씨, 뭐야. 야, 무기 좀 추가됐나봐. 이런 무기는 말 본 적이 없는데? 튀어! 뒤도 보지 마! 씨발. 도와주세요. 당진! 당진! 당진!
뭐 이거 엘리트인가 얘? 아, 잠깐만, 야, 너, 아, 쿠쿠리 이런 미친. 야, 이기겠지? 이길 수 있어. 활약했습니다. 나 몇 킬 했어? 야, 이 킬 했어, 이 킬 그래. 이분이 승리할 거야. 아, 좋네. 아, 포로 잡혔어. 귀대까지 칠 일이 남았습니다. 배경이 바뀌었죠. 크, 멋지다. 제 게임은 그래픽이야. 내가 살던 마을에는 북쪽이 있어. 어린 시절을 평화롭고 행복하게 보냈지. 내가 결혼하기 한 달 전이었어. 내 삶은 송두리째 바뀌었고, 아, 거의 그거네. 아신전, 킹덤 아신전의 아신 스토리네. 동료를 얻었습니다. 아, 예, 일단. 아! 설마? 동료 사라질 것 같은데? 퀘스트는 일단 깨졌어. 영성 십구. 야, 우리 대장님 이거 빠오 좀 있으신데? 천칠백오십? 대장님, 진군! 가, 가자! 이백 명짜리 작은 병력이구만. 지휘하고 있는 병사가 없습니다. 솔기아크! 투석기 뒤에 있습니다. 아, 아, 한 방에, 잠깐만. 잠깐. 아, 이거, 아, 이거. 근데 이거, 첫 전투에서 이거 허무하게 죽었어. 전후의 시체를. 야, 올라가, 올라가! 아직, 아직 때가 아닌 것 같아.
그렇지, 오른쪽. 여기 내 영웅 될 수 있다. 나와봐, 나와봐. 간다. 정리해줄게. 뭐야, 내가 오니까 왜 갑자기 애들 많아졌어? 아, 진짜 애들이 많은, 아, 많은데? 아, 잠깐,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등에 방패 일단 하나 주웠고. 던질 수 있는 장교로서 이거 도저히 지켜볼 수가 없거든. <laughs> 병참 장교로서 성문을 뚫겠다. 또 낫고 여기가 더 좀 그래도 좀 더 나은데? 죽지 않을까? 아야, 여기 떨어져. 안돼, 씨야, 뭐야 이거? 뭐 어쨌든 이겼다 이 말이죠. <clears throat> 나의 능력을 십 분 발휘할 수 있는 전쟁이다. 우리가 오백칠십칠 상대 사백이십삼, 배틀 사이즈 천이거든? 진짜 퇴로 퇴로를 뚫어. 아, 이게 뭐야! 야, 이 씨발! 아이, 미안합니다. 으악! 안 돼! 야, 넌 도망가라. 씨발. 아니, 아이, 아, 미친. 두 배가 많았는데 졌어? 아, 잠깐만. 전투 백이십오 개 있는데? 줄었다. 낑낑대는 팔이라고요? 아, 나 저기까지 화살도 안 닿는데? 쟤는 여기까지 쏘죠? <laughs> 아, 잠깐만. 어떡하냐. 어떡하냐. 나 근접무기 없다. 돈이 되게 많은 귀족 가문들의 자제가 약간 로빈훗 같은 느낌이에요. 명성 엄청 크죠? 면밖에 안 잡. 씨발. 도망가려나? 잘만 잡으면.
살려주세요. 우리는 너에게 음식을 주고 보살펴줄 수 있지만 돈은 기대하지 말라. 뭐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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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우리 편 됐어. 아닌가? 잠깐만, 뭐야? 어, 이런 게 생겼어? 당신은 초원 도적과 함께합니다. 이 생활이 쉽진 않지만 마을에서 배울 수 있습니다. 도적 안으로 그게 될 수가 있네? 병들 농락당하다 죽을 것 같은데. 그냥 생각을 안 하네. 이 점 삼. 됐어. 명성 이십오를 얻었습니다. 가문을 재건하기 완료. 이제 우리는 이렙이 돼서 정당한 귀족 반열에 올랐어요. 대장님 들어가자고요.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들어가자고요, 대장님. 왜 투석기 있는데? 투석기 다섯 개 있다. 와우. 왜 맞은 거야? 아하. 선봉입니다, 선봉. 시작하자마자 죽, 죽을 것 같은데. 뭐야, 다리 안 내려갔는데? 버그다. 아니, 이런. 어, 그렇지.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야, 우리 아군이 아직 안 왔어. 아, 우리 편 맞췄다. 아, 미안. 가자! 어, 안 돼! 아! 씨! 돈 많이 넣었다니요. 두 명 잡았어. 밤이네요.
보셨죠? 구 킬을 하고 혁혁한 공을 세운. 아, <laughs> 야, 칠백 대 칠백. 좋아. 처음부터 이거 큰 전투 할 수 있는 건 너무 메리트가 좋은데? 가자. 우리 전략은 보병대를 이용한 전략 공격이요. 아! 뭐야? 죽었어. 아, 이런. 안 돼! 안 돼! 전멸이다, 이거! 네. 세 명 남았네. 철학자가 싼데? 철학자. 콜. 어? 뭐 떴다. 어, 이런 퀘스트가 있어? 가족을 구하라. 동생이 처음에 있는 설정인데 원래 게임에서 라다고스. 탈출한 건가? 내 동생은 어디 있지? 진정하시오. 자네 형제 자매를 만났지만 내 파트너였던 갈터가 나를 배신했습니다. 풀어주기 위해 협상하려고 캠프로 갔지만 그가 우리를 붙잡았고 이 얼마나 추잡한 짓거리인지 이 바닥에서 동지를 배신하는 행동은 용납하지 않는다고. 다른 사람들이 자는 동안 나머지 놈들보다 더 죄책감을 느끼는 녀석이 내 구속을 풀어줬고 난 탈출했지. 이러면 바로 가니까 충... 어 뭐야, 인기 왜 이렇게 올라갔어? 엥? 뭐야, 나 진급했다. 아, 이게 한 번 부대가 터져야지 진급하는 건가? 당신의 용맹과 재능을 당신의 상급자가 발견해 진급할 병종을 선택하세요. 제국 아퀴스 기병으로 진급? 충성도와 인기도가 칠십이 돼버렸네? 세력의 지도자와 대화를 해야겠지? 가리오스. 펜드레이크 전투. 야, 벌써 하루 갔네. 이게, 나, 이게 낮에 나가야겠다. 야, 이 휴가도 이거 낮에 나가야겠네. 이스티아나를 만나러 가자고. 일단 투자했던 노새와 진말 딱 두 배 정도 떡상했는데 초원 전투만은 내가 육백 원 정도에 샀죠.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아주 훌륭합니다. 가격 싹 다 팔아.
시가. 다시. 결혼. 계산. 좋아요. 이분의 일인데? 반대. 그렇지! 내가 얼굴 아는 얼굴이 아닌데 이름이 뭐요? 시가와의 결혼 시기에 대해 의논하라고 왔어. 어? 사천만 주면 되네? 그죠? 아닌가? 이거 안 채워진 건가? 설마. 오케이! 야. 행복한 결혼 생활이 눈앞에 생생합니다. 눈알 방어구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니야. 나중에 줄게. 예쁜 얼굴 가리지 마. 적당히 잘 싸우고 패해서 휴가 받아서 퀘스트를 깨는 큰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상대가 팔십이, 우리가 팔십이, 상대가 백, 두 배네. 백육십. 하겠지? 휴가 받았다. 동생 구하기. 갈터는 태생부터 교활한 자식이다. 아직 일 대일 하기에는 양손무기 과-, 숙련도가 아예 없기 때문에 정정당당하게. 개자식들, 내가 붙잡은 녀석들의 가족인가? 내 놈은 라다고스와 같이 있는 걸 봤네. 난 노예상 따위와 결투하지 않아. 공격! 튀어! 어, 동생 구하면 동생 능력치 좋은가? 오! 에따스! 동생 나타노스, 작고 귀여운 친구. 나가자. 레게테로 데려갈 거야. 가족들을 찾은 것 같아 나와 거래는 끝났어. 이제 그만 떠나주도록 하지. 나를 놓아주는 것에 양심의 가책 같은 건 느끼지 마. 난 다시는 이런 일에 빠지지 않으니까. 어쩌면 옛 동료들과 이미 돌이킬 수 없는 다리를 건넜다고 할 수 있겠지. 너의 부하들이 내 부모님을 죽였어. 그에 대한 대가를 치를... 죽이는 건가? 죽이지? 주, 죽여야 되나? 어? 아, 이기토 한번 해주려고 했더만. 잘 가게.
오케이, 맞네. 올 수 있네. 얘 능력치 어떻게 보지? 쟤 포로인데? <laughs> 선생님 어디서 잡혀있어요? 부대가 있어야 복귀하죠. 이테크? 여자한테 잡혔네? 야, 니네 다 어디 가냐? 야, 얘들아, 저기 뒤에 있잖아, 니들. 적. 야, 이... 어, 잠깐. 야, 미안, 미안, 미안.
You are dead!
미안, 씨발.
Die, you bastard!
These scars long have yearned for your tender curve, sweet
지금 제가 숙련도 낮아서 양손으로 방어하고 때리면 느려요. 숙련도가 지금 삼십도 안 돼.
locks in twisted story of violet.
됐어. 이거지. 자, 다 모았습니다. 사람들이 잃어버렸다고 생각하던 이 깃발을 펼치면 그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길 수 있을 것이야. 자네는 명백히 하늘이 크게 쓰기 위해 선택한 사람이고 새로운 전설의 시작이 보이는군. 자네를 배너로드라 부르고 싶네. 영주님, 이거 또 아직도 잡혀 계신다고요. 이거 제국에 적대면은 이거 힘든데. 임무 취소. 어? 포로로 잡히면은 이게 개꿀딸이었다고? 설마? 어? 잠깐만. 오히려 좋아? 나라랑 관계를 높여. 자연스럽게 군대에서 그냥 잘 놀다 갑니다. 뭐 이 정도로 느낌으로 끝났는데? 그치? 오히려 포로로 잡혀서 이거 싹꿀다리가 돼버렸는걸? 배너로드라는 칭호를 갖고 제국의 세력을 지지하거나 반제국 세력을 가는 이 오백팔십 일 동안 우리가 이제 나라를 세우는 일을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맞죠? 가서 롱글레이브를 얻고 이제 우리의 동료들을 얻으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